글 쓰려고 마음먹고 책상에 앉았는데 도대체 뭐부터 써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이리저리 고민하고 생각해봐도 막연하기만 한 글쓰기 너무 어렵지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글쓰기가 두렵다고 말씀하세요. 머릿속에 맴도는 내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일은 왜 그렇게 두려운 걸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시면 글쓰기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앞으로는 좀 더 쉽고 편하게 글을 쓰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동시에 가장 좋은 훈련법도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글쓰기를 왜 두려워하는 걸까요? 글쓰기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그 이유를 가장 먼저 알아야 합니다. 글쓰기를 두려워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바로 욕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글쓰기를 쉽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바로 욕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글쓰기 욕심은 잘 쓰려고 하는 욕구에서 와요. 우리가 읽는 책, 잘 써진 블로그, 기사 등 우리가 자주 접하는 글과 내 글을 자꾸 비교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멋들어진 글을 써야만 한다는 생각을 나도 모르게 하기 때문에 글쓰기 시작을 못하는 겁니다. 그 대신에 내가 쉽게 쓸 수 있는 이야기를 쓰면 됩니다. 내가 직접 한 경험, 내가 하고 있는 생각, 내가 매일 하는 일, 내가 잘 아는 것에 대해서 쓰라고 하면 어떨까요? 요리를 매일 하는 주부가 김치찌개를 끓이는 방법에 대해서 쓰는 것, 매일 운전하는 택시기사가 손님을 찾는 방법, 자동차 정비기사가 간단한 차량 점검 방법에 대해서 쓰는 것, 이렇게 매일 경험하고 잘 아는 것에 대해서 쓰라고 하면 막힘없이 쓰지 않을까요? 글쓰기를 할 때 나의 경험이나 잘 아는 이야기로 시작해보세요. 내가 쓰고자 하는 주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경험한 내용이 있나요? 그럼 그 이야기로 시작해보세요. 잘 쓰려고 하지 말고 남이 어떻게 생각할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쓰면 됩니다. 글을 수십 년이나 쓴 전업 작가들도 빈 화면에 깜빡이는 커서를 보면 두려움이 몰려온다고 하죠. 오늘은 어떤 글을 써야 할지, 어떻게 써야 독자를 사로잡을 수 있을지 이런 생각에 매일 창작의 고통을 마주한다고 합니다. 글로 먹고 사는 사람들도 그러한데 우리가 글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일이죠. 노인과 바다를 쓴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한 유명한 말이 있죠. 모든 초고는 걸레다. 유명한 작가들도 처음 글을 쓸 때보다 퇴고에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들인다고 합니다. 일단 쓰고 난 다음에 고치고 또 고치고 계속 고치는 겁니다. 그러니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을 편하게 글로 일단 옮겨보세요. 일단 쓰고 나중에 고치면 됩니다. 두 번째로 한 문장 쓰기를 해보세요. 처음부터 글을 길게 쓰려고 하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저렇게 텅텅 비어있는 화면을 모두 채워야 한다고 생각하니 막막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그 대신에 딱 한 문장만 써보세요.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한 문장으로 압축해 보는 겁니다. 미사여구 빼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만 한 문장에 잘 담으면 됩니다. 운동과 뇌 발달에 대한 이야기를 쓴다고 한다면 이렇게 한 문장으로 써보는 것이죠. 유산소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뇌신경 연결이 활발해진다. 이렇게 핵심 문장 하나만 쓴다고 생각하고 글을 써보면 오히려 문장을 줄이는 게 더 힘들 거예요.
핵심 문장 하나만 있으면 글의 반을 쓴 것과 다름없습니다. 핵심 문장을 뒷받침하는 사례를 덧붙이거나 그와 관련된 나의 경험을 써주면 한 문단을 손쉽게 완성시킬 수 있죠. 한 문장 쓰기가 그래도 어려우신 분들은 한 문장 필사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읽고 있는 책이 있다면 그 책의 각 챕터의 첫 번째 문장을 필사해 보세요. 그럼 그 글은 어떤 문장으로 시작하는지 자연스럽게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소설책보다는 에세이나 자기개발, 사회과학 분야와 같은 비문학 책이면 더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을 정하고 글을 써보세요. 파킨슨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일은 주어진 시간만큼 늘어난다는 법칙인데요. 동일한 작업이라도 시간에 맞게 늘어난다는 법칙입니다. 한 문단을 쓰는 일에 10분이 주어지면 10분 만에 쓸 수 있지만 하루 종일 시간이 있다면 하루 종일 걸린다는 것이죠. 그러니 글쓰기를 시작하기 전에 언제까지 쓸지 데드라인을 정하고 써보세요. 타이머를 이용해서 15분 또는 30분 설정해놓고 그 시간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글을 써보는 겁니다. 글이 이상하거나 엉망이어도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그 시간 안에 쓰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죠. 이렇게 데드라인을 설정하면 심리적 압박감이 동기부여를 강화하고 집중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립니다. 다들 학창시절 시험기간 전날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벼락치기 해보신 경험 있으시죠? 바로 그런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근데 혼자 아무리 타이머를 해놓아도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혼자 하지 말고 챌린지에 참가하거나 글 쓰는 모임에 들어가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혼자 할 때보다 더 강력한 동기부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글쓰기를 계속 시도해서 그것을 루틴으로 만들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매일 시도하면 시도할수록 글쓰기에 대한 두려움은 점점 더 작아지고 글쓰기 자신감은 점점 더 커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내가 쓴 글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가급적이면 나를 잘 아는 사람이나 나에 대해 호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피드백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 사람들은 내 글이 조금 이상해도 나쁜 말보다는 애써 장점을 찾아서 좋은 말을 해주기 때문이죠. 내 글에 대해 피드백을 받으면 어떤 점이 좋은지 또는 어떤 점을 더 개선해야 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글쓰기 실력을 조금씩 키울 수 있습니다. 피드백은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누군가 내 글을 읽고 도움이 되었다거나 큰 영감을 받았다는 피드백을 받으면 기분이 어떨까요? 아마 시키지 않아도 바로 다음 글을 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저에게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어떤 작은 기업의 대표님께서 제 책을 읽으시고 너무 큰 도움이 되어 전 직원에게 책을 지급했다는 이야기를 출판사를 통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괜찮다면 자신들 기업에서 만든 음료를 조금 보내주고 싶다고 하셨죠.
그 소식을 듣는 순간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했던 제 자신이 생각납니다. 글쓰기를 하길 참 잘했다고 생각했죠. 이처럼 피드백은 글쓰기를 계속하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고 글쓰기 실력을 향상시켜주는 좋은 선생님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쓴 글을 계속 보여주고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글쓰기에 대한 두려움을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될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일단 바로 글을 써보세요. 짧은 한 문장도 좋습니다. 잘 쓰려는 욕심은 내려놓으시고 내가 전달하고 싶은 핵심 내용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생각만 계속하지 마시고 타이머를 이용해 데드라인을 설정해 글을 쓰세요. 글이 엉망이어도 신경 쓰지 마시고 그 시간 안에 글을 완성한다는 목표만 생각하고 써보세요. 자신도 놀랄만한 집중력을 발휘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내가 쓴 글은 지속적으로 공유하며 피드백을 받아 글쓰기의 원동력으로 삼고 피드백을 바탕으로 글을 개선하신다면 점점 더 좋은 글을 쉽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혼자 글쓰기가 어렵다거나 제대로 된 피드백을 받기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쌤작가였습니다.